무. Dog, dog. 꽉꽉. 무, 무 했어? 무, 얘는? 돼지, 꼴꼴. <laughs> 졌어. 무, 졌어. 무 했어? 귀여워. 돼지는 지야, 돼지도 한 번만 해줘. 돼지. 돼지. 꼴꼴. 이상하게 했는데. 꼴꼴. 지야, 돼지. 돼지 안 해줘?
돼지. 꼴꼴.
<laughs> 아, 그런 거야? 아기. 응애, 응애. 아기. 응애, 응애. 강아지. 호호. 강아지. 호호. 어. 아이고, 그게 뭐야. 응애, 응애. 아기. 그렇지. 응애, 응애. 귀여워. 응애, 응애. 그렇지. 호호. 아, 잘해. 호호. 그다음에 여기 고양이, 왜 고양이를 못하더라? 냐우, 냐우. 안 해, 이제?
이게 아픈가 봐.
무. Dog, dog. 꽉꽉. 고양이 몰라. 고양이 못해. 아, 아기가 음모야? 응애, 응애. 아, 잘 안 돼? 응애, 응애. 엄마. 아빠. 아빠 안 울어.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귀여워. 네. <laughs> 야, 어렸을 때 엄마 그렇게 무서워하더니 진짜. 나 너무. 산토끼 토끼야. 산토끼 노랬다. <laughs> 토끼. 지희한테는 이게 토끼야. 홉, 홉, 홉. 뭐, 너, 홉, 홉, 홉. 응. 무. 또. 즈는 어딨어? 또. 다 어디 갔어?
응. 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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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홉. <laughs> 저 표정 봐. 표정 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어려워. 엄마가 해줄게. 아이고, 어렵다. 오! 찾았다! 지우야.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넣어. 엄지손가락 넣을 거야? 엄지손가락 넣을 거야? 어? 다시 넣었어? 어. 자, 엄마 한번 해줄게. 자, 이렇게. 어, 지우 손가락에. 손가락 어디에 넣어? 그렇지. 됐어? 아직? 꿀벌, 비, 꿀벌, 꿀벌, 비. 즈 소리가 어렵지. 비, 비, 비. 윙, 윙, 윙. 저 얘는 이거지. 홉, 홉, 홉. 그치? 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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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홉. 오. 표정 봐. 오, 얘는 비, 비, 어. 귀여워. 왜 야옹을 못하지? 야옹. Fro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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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ggy. 무, 무, 무 했어? 무, 얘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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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걔는? 어, 냐! 오, 냐옹 비슷하게 했어. 냐옹, 냐옹, 냐옹. 냐옹 어려워. 냐옹. 까, 깨굴, 깨굴. 거기서는, DVD에서는 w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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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bbit. 그 애는? 어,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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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오리, 꽉, 꽉.
지금 숨 잘 쉬는 거 맞지?
꽉꽉.
입 닫아도.
응. 꽉꽉. 우리 입에 구멍 있어? 비글. 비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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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글. 뭐야, 이게? 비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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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글. 꽉꽉. 꽉꽉. 다 꺼냈네?